화이바 회동 광고다리 샀어요.
지점에서
완전히 다른 세상인 거예요. 말이 안.
짠. 너무 달아?
얼음 너무 아작아작해.
나 먹어볼래.
아, <laughs> 씨, 시작해준다는 게.
안 나와. 내게 훨씬 맛있다. <laughs> 에?
내거 훨씬 맛있다.
닝닝한 초코 맛인데?
에이, 완전 조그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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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닝닝한 조그만.
정말 초코가 아니야.
<laughs> 그니까.
네?
음.
형한테 가봐. 어. <laughs>
안 보여 여기서는.
응, 왔다.
아이고.
형 골라와.
양꼬! 옷방으로 떠났어.
아, 손
귀여워.
<laughs> 어디 가세요?
집으로.
아!
쿵 할게요.
<laughs>
쿵 할게요.
어, 딱 가파르다.
땡 할게요. 응. 깜빡하고 있다?
죄송.
왜 이케아 지옥에 왔다. 왜 신나지 않아? 난 신나는데. 난 안 신나. 왜? 왜냐면은 어차피 뭐 살, 특별히 살게 왜 없어? 나는 기대돼. 지금 살 게 많아가지고.
엠에스. 약간 엠에프.
예?
애매한 느낌이라는 거지. 딱 더 빵탄탄.
싹 찢기지 이건.
가졌다. 완전 애기.
<laughs>
진짜.
아, 바로.
아, 차라.
<laughs> 맞지.
팔짱 빼라, 차라. 가? 참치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영. 음.
밥 줘?
음. 좀 살겠다, 그치?
이거 뭐 먹었지? 이
내가 해줬잖아.
아, 콩나물.
콩나물 먹어.
근데 왜 이렇게 배고프지? 밥 많이 먹었는데?
약간 콩고기 느낌 나지 않아?
음.
잘 온 것 같아. 그치? 이것저것 잘 보고. 음,
소스가 좀 모자란 줄 알았는데 엄청 많네.
맛있다.
음.
김치볶음밥이 별로였나?
그랬나? 미트볼이랑?
음, 성인여고는 좋네. 진짜 싸다, 근데, 그치?
응?
진짜 싸지 않아?
음, 음. 여기다 만원 할인가까지 써줬어.
진짜.
진짜 한적하게 났다. 그치? 너 사람 많을 때 온 적 있어?
나? 없어. 오빠랑 온 게 단데, 나? 누구랑 왔어? 누구랑 사람 많을 때 왔어? 응?
어? 아니, 형이랑 오지.
뭐 형이랑 와.
차가 없잖아.
오빠는 애기가 막 다, 다 사달라 그래. 장난감 코너에서. 그럼 사줘?
응.
안 사줘? 하나도? 왜? 그럼 언제 사줄 거야?
응? 장난감? 내가 갖고 싶은 거.
아니, 왜 자기가 갖고 싶으면서.
내 눈에 재밌어 보이는 거.
아빠 나 이거 사자 막 됐어.
음, 재미없을 것 같아.
아니, 왜 자기가 재밌는 거냐고, 애기가.
<laughs> 애기가 재밌는 거 고르면 사주지.
아니, 오빠가 재밌는 거 말고 애기가 갖고 싶다고 하는 게 있잖아. 그냥 막 셌으면 어떡할 거야.
두 명이, 두 명은 최소 두 명은 같이 써야지. 가성비가 있지.
아니지, 그건 오빠의 선택권이 있는 게 아니야. 애기가, 애기가 재밌어 하는 거 오빠가 같이 해주는 거지.
<laughs> 아니, 애기한테 선택권이 오히려 없지. 내 돈인데. <laughs>
아, 진짜. 왜 저래.
내 돈이니까.
뭐, 내 돈, 내 돈이 어딨어. 아내 돈. <laughs> 영화처럼 나오지.
<laughs> 이거 딱 늦게 따갖고.
이케아 홈페이지에서도 다양한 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뭐 산다 아니야?
즐거운
쇼핑 완.
뭐 하세요?
직구.
집구하세요?
알파벳 보세요. 에어.
에어가 뭔가요?
에어. 에어요. 에어.
사실은 아이브이 레이. 뭐더라?
여기.
아, 옆에 A R.
아, 아래다가 해.
음.
여기는 위에, 여기 아래 이렇게 하자고.
음, 뭐 그림자 져서 안 보여. 사실 이것도 옆에 하고 싶었는데.
얘는 글잖아.
휴진트 휴는 X.
아, 왜 나 휴가 좋은데.
이거.
찍읍시다. 칼칼칼. <laughs>
오, 오, 뭔가 되긴 했어. <laughs> 어, 체대 준비하는 애 같아.
네, 너무 단정해?
응.
욕상이?
음,
어때? 맛있어?
어. 기름이 가득 찼구나.
친한 척 해야지. <laughs> 그거 접시 정리하려고.
어, 양꼬가 혼자 들어갔어. 네, 쏘셨네요.
유두절에 하지 마. 응? 빨리 내 책상에서 먹게 해주잖아.
그래?
이거는 피스타치오 맛이거든? 이브 이벤트로.
음. 이걸 샀어?
아니? <laughs> 해야지.
음. 먹어보고 써야지.
음. 음. 어때 이거?
아니, 별로. 가스 까는 것도 일일 텐데.
<laughs> 대용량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제?
음.
음, 이게 맛있긴 하다. 음.
아이스크림 엄청 꾸덕해.
그치? 좀 갈증나지 않아?
어. 물 줄까?
한잔 먹을까?
물 대령이요.
마야.
쌍따봉. 오, 약간 잘한다 너.
펀치 펀치. 오. <laughs> 귀여워.
야, 잘 말았다 지현아.
잘 말았지?
동그랗게. 응. 뭐야? 요리사 같아.
지금부터 스파크를 좀 올려야 될 텐데요. 한 번 더 특집 거제도로 떠납니다.
아니. 아무래도.
이렇게 해야지.
산타 할아버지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호호호. 아, 산타 모르잖아.
맥주 잔뜩.
나는 먼지를 제거해.
뭐라고?
나는 먼지 제거.
아, 뭐야?
뚜둥. 빨리 따라와봐.
따라봐봐. 에?
<laughs>
어디?
따라야 되는.
오. <laughs> 양거 뭐해? 어때요?
어, 완전 맛있어. 커피 맛.
어, 안 되겠다. 어. <laughs> 쾌남이네.
오, 향이 맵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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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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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짱꺼. 양산이 늘었다. 그치? 양산이 엄청 많아졌다.
양산이 핫템인가?
저기도 있다.
양산이 좋긴 하지, 뜨거운데.
아이씨, 한국 사람이 뭔 양산.
한국 사람이요?
한국 사람 국산을 애용해야지.
에?
에?
호호호호.
푸딩. 붕 붕붕붕 영상붕 영상붕 붕 붕.
편해? 이게 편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이 두 상품이 한 겹 이상의 쿠션이 더 들어간 있어요. 이 제품하고
더워.
더운데 뭘 찍어?
커피네? 커피나 마실까?
어디야?
어? 여기 어딘데? 아.
썸나노.
아, 맛있다. 너무 배고팠다. 갈치 곤드레 솥밥 넣어드리고요. 솥밥은 바로 와서 섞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먼저 먹어.
틀어줘, 보여줘.
쫑.
이 상태에서 소리가 이게 다 끼었나? 다리 아예
뭔거울? 오빠 전문가잖아.
키웁시다. 오늘의 야식. 양파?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지.
응.
에, 아.
러브샷.
아니, 잘 보여줘, 이렇게.
저,
짠.
러브샷.
기다려. 아, 엄청 맛있어.
어,
어, 너무 커서 좋은데?
우리 아들 너무 싫었어. 사랑이 알잖아. 그 교단에서 주는 거. 사랑이 실장이 부모가 사고 공룡 좀 잡아.
어때? 꿀버터 맛나? 양꼬 일로 와. 양꼬 이거 뭔지 궁금해서 온다.
세경
이 자식.
하나 냄새 맡게 해줘.
내 삶을 직접 안 시키면
음.
아니야, 그 진상이야.
라고 하겠다. 그러니까 집안일을 왜 아무 상관없는 나한테 맡기냐 말이야.
양꼬.
절대 안 하고 이렇게. 양꼬.
그래서 나도 아무 상관없는 그 집 문제 해결해주겠다고 하다가
<laughs> 귀여워.
양꼬 나 당겨서 안 나오잖아.
자기가
빵 지켜야지.
양꼬.
손해보는.
우리 남정무님이 그런 말 자격 있지. 나도. 남정무님 친형님이라고 했던데. 그 요즘은
아, 얼굴 금세 빨개졌다. 그치?
많이 좀 응. 야, 기덕이가 얼뜨벌 좀 쉬고 있지 않았나?
어, 갑자기 핑 돈다.
<laughs>
음, 어, 빨개졌어?
엄청 빨개졌어. <laughs> 왜 이렇게 빨개졌어? 많이 마셨어?
벌컥벌컥 마시긴 했는데.
어, 천천히 마셔.
<laughs> 맛있는 걸 어떡해.
천천히 마셔.
갈증이 엄청 났다.
호가든 애플.
<laughs>
<laughs> 천천히 마셔. 사 점 오 도. 얼마 없네.